안녕하세요. 날씨가 많이 추워요. 오늘은 맛도 좋고 뜨끈한 배추국 끓여보겠습니다. 먼저 소고기에 핏물을 한번 빼보겠습니다. 핏물 뺀 소고기를 지금 넣을 거예요. 불순물 거품을 좀 건져주시고요. 뚜껑을 덮어서 한 10분간만 소고기 먼저 푹 익혀주겠습니다. 불은 중불로 놔주세요. 배추 손질 한번 해볼게요. 작은 것들은 그냥 하시고요. 조금 크다 싶은 거는 한 번씩 이렇게 잘라주세요. 크잖아요, 이런 것들은. 저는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넣는 게 좋더라고요. 옷을 썰기로 썰게요. 짜잔! <laughs> 10분 끓였어요. 배추 다 넣어주세요. 한 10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. 이쁘다. 배추가 잘 익었는지 점검. 오, 잘 물렀네요. 마늘도 넣어주시고 양념 다 넣을 거예요. 소금. 5분만 더 끓여줄게요. 후추도 톡톡. 여기에다가 청양고추 한두 개 썰어 넣으셔도 칼칼하고 좋은데요. 저는 애기랑 같이 먹을 거라 청양고추는 패스.
5분이 후딱 지나갔어요. 와, 맛있겠다. 냄새도 저 양지로 사용했거든요. 냄새도 아주 구수하고요. 와, 우와, 맛있겠네요. 잘 먹겠습니다. 와, 배추 그 단맛과 양지쌀의 그 구수한 고소한 맛 있죠? 그게 어우러져서 끝내줘요. 아주 푹 잘 물렀어요. 오늘 밖에 날씨는 엄청 엄청 추운데요. 배추국을 끓여서 그런지 안에는 훈훈하네요. 맛은 기가 막혀요. 꼭 따라 한번 해보세요. 이거 이렇게 하시면 많은 사랑 받아요. 오늘도 배추국 끓이면서 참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